자, CT에 load 10% 까주시고요. PT에는 density 부피 꼭 낮춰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안정적으로 해주십시오.
고맙고 사랑합니다. 우리 동지들은 우리 밖에 있는 동지들이 그리고 우리 지도부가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믿고 우리가 하나 되어서 우리의 목적을, 우리의 목표를 쟁취할 수 있도록 끝까지 투쟁합시다. 투쟁! 투쟁!
우리 태광산업 석유화학 노동조합이 사상 처음으로 1공장 로드다운에 성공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우리의 요구사항이, 정당한 요구사항이 쟁취될 때까지, 그리고 회사가 바뀔 때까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끝까지 함께 투쟁해 갑시다. 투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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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위원장님, 공장 포수님께서 10% 차지해도 가능하답니다.
동지 여러분, 조합을 믿고 이 공장의 역사를 새로 쓰는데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투쟁! 투쟁!
포수님, 로드 10% 차지!
예!
리액터 load 10% down.
예, 알겠습니다.
기관장 리액터 온도 2도, feed 4톤 다운하세요.
알겠습니다. 수장!
예리하는 전체적으로 power level 다운시키고
알겠습니다. 수장!
현장이 아닙니다. 정상적으로 load.
동지 여러분, 늦은 시간까지 고생 많습니다. 이 공장 프로필렌 성공적으로 역사를 쓰는 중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이동을 해서 과수 로드다운을 먼저 실시하고 다시 이 자리로 복귀하겠습니다. 우리 가열차게 투쟁 구호 한번 하겠습니다. 투쟁! 투쟁! 투쟁!
10% 로드다운. 10%
동지 여러분, 밤늦은 시간까지 고생 많았습니다. 오늘 쓴 역사의 한 페이지가 아름답게 끝날 수 있도록 끝까지 단결투쟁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